오케이. <clears throat> 일단 미센세 가차법을 해야 될까? 아니야. 오늘 따봉기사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단차부터. 떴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르카나의 인도 아래.
일단 가볍게 10연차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5선 몇 개? 한 개? 아, 일단 명함 땄어요. <laughs> 아, 가스볼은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재물 바쳤어. 올리장 가서 가차권 많이 샀어요. 예? 굿즈 많이 샀다고. 채용 성공! 제발! 제발! 제발 부탁한다. 어라? 채용 성공! 떴나? 어! 안되겠다. 아, 미센세를 데려와야 돼요. 제발! 제발! 일단 오케이. 두 장에서 같이 나온다! 두 장! 아! 까비! 아! 제발! 딱!
당신이 로도스 아일랜드의 지휘관이죠?
이제 60차 돌렸어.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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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야, 150까지 달릴게요. 제발! 아이 개!
맹세나 신뢰는
어라? 어!
演奏で自己紹介したいところだけれど。
아! 오케이. 자. 떨 때 됐는데 이제 슬슬. 어? 딱! 아. 야, 150에 끝내자. 몇 장? 4번마 못 떴어.
의림도 없지.
어? 300원 안 된다고 이 새끼야. 몇 장? 제발!
演奏で自己紹介したいところだけれど。
아유 개새끼야. 아유 진짜. 아우 진짜.
내가 한정 아니지? 어? 야, 네가 한정이냐?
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
이런 무친. 자, 봅시다. 텍사스 먹고 300에서 싹가디를 먹는 그런 그림을 둘 다 먹었으면 좋겠다. 제가 다 써주세요. 오케이. 뭐야, 1법에 5성 있다. <laughs> 5성 2개? 어이, 노티 달달한데. 뭐야? <laughs> 오케이! 여기다 한번 비팅 해볼까? 4번마.
연주로 자기소개.
에이, 설마 아니지?
안녕하세요, 박사님. 님께서
떴나? 아, 근데 그렇게 쉽게 뜰 애가 아니지. 아, 텍사스 노리면 안 돼. 서카디 노린다는 마인드로. 아! 아, 왜 이렇게 잘 떠? 골고루! 설마.
서로 안면이 있는 사이이니 와 같은 필요.
아, 야, 근데 이것도 어떻게 먹었노? 와, 가시는 길 섭섭하지 않게 <laughs> 챙겨주는 거 보소. 아유, 진짜 오늘 내가 문제였구만, 내 계정이. 잠깐만.
연주로
자, 영끌했습니다. 이제 더 없네요. 아, 240보 목표 비르투오사랑 텍사스. 뽑기 다 쓰기 전에 목표가 다 나오면 일단 중지, 안 나오면 끝까지 부탁.
私 はアンブリエル。
스무스한 4성 스타트. 아, 오케이. 20연차. 자, 여기서 두 장 뜨면 이득이야. 잠깐만요. 준비가 안 된대요. 아!
연주로.
오케이, 오케이. 이따 비르토사.
얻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유, 아유, 축하드립니다.
마가렛에게 이야기를.
<laughs> 아, 일단 오케이. 잠깐, 왜 이렇게 잘 떠? 아니 왜 나는 이렇게 안 뜨고? 물어와 이제 나. 몇 장?
그래. 그냥
<gasps> 돌려야 돼요. 예. <laughs> 아, 까비. 자, 마지막 한 개는 뭐 떴는지 직접 찾아보시길. 합성 가챠권 다 써달라. 노티도 다 써달라. 텍사스 R2 명함만 얻으면 만족한다. 아, 깜짝이야. <laughs> 픽업이 나온다라는 거
겠지.
떴나? 아, 일단 비비아나 왔다.
안녕하세요.
어우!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직 한 장 더 남았어요.
마가릿에게
떴나?
연주로 자기소개를 대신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아, 어우, 쉣! 아, 텍사스 한 장. 지금 4개 장에서 가드니어 나왔거든? 아! 그러니까 떴거든요, 일단. <clears throat> 몇 장?
ランデン修道院所属の修道士アルケットです。
야, 이건
名高いランデン修道院。
알겠더는 성능 준수한 편이라. 어우! 어, 거짓말이지? <laughs> 찐막트. 아! <laughs> 다음 분. 막! 가차에 감동이 있다. 몇 장이죠? 자, 이거는 개주분께서 보시길 바랍니다.
웨일은 언제나 터무니없는 짓을 하고 다니는 지키는 거.
나도 안 볼게. 자, R2랑 텍사스 뽑아줘요. 텍사스 R2 먹을 때까지 영끌. 아, 오케이. Not bad. 아니, 뭐 이게 무슨 경우고 이게. 잠깐만. 아니, 도대체 뭐 얼마나 좋은 걸 주길래.
ごきげんよう。
아, 오케이. 그렇지! 스킵. 아, 왜 나만? 과연.
고생하셨습니다. 처음으로 비르토사 명함만 뽑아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셨습니다. 오케이, 컷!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개를 뽑아달라고 하십니다.
명일방주.
비르토사 비비아나. Not bad. 그렇지. 설마 두 장? 어?
연주로 자기소개를 대신하고 싶지만
일단 비르토사 떴습니다. 자, 떴습니다. 누가?
연주로
아니네. 몇 장? 나와주세요! 진짜 나오냐?
안녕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바로 갑니다. 아니, 내가 싫다 싫다 해서 일부러 한 거야, 설마? 아, 이분 가챠 폭사할 듯. 어이씨고? 어? 아이, 잠깐만. <laughs> 아이, 뭐고 이게?
이건
어우, 쉣! 흡. 자, 바로 달리겠습니다. 이분도 비비아나 비르토사.
竹仕事に行くべ。
진짜 왜 나만 빼고 왜 다 잘 먹고 있지? 비르토사 명함 법 이후에 나오면 천장으로 스카드 이격까지. 복댐이라기보다 뭐 그런 느낌이긴 하지. 자, 왔나? 촤! 잠깐, 비르토사 명함인데 뭐야? 아이, 사스 빼고 다 먹은 거 아니야? 아, <laughs> 잠깐만. 두 장 뜰 수 있어요. 짜잔하고 짜잔! 찹!
안녕하세요, 박사님. 마가렛에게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이런 빨리 떴어. 이런 빨리 떴어. 여기서 뜨는 게 맞는데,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우, 쉣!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어우! 어우! 어! <laughs> 잠깐만. 아. 아직 몰라. 어! 어! <laughs> 그래! 잠깐만. 야, 준비가 안 됐는데.
또 보네, 박사. 시라쿠사의 장마철에는 꼬리가 쉽게 젖었는데.
사카디는 나중에. 아, 살려야 한다. 기적은 일어나는 것인가? <laughs> 기적이가 떴나!
책임지고 비비안나 하드 캐리 영상 3개는 더 내셔야 할 듯.
정말 가챠 못 뽑아드린 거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특사스 뽑아줬잖아. 그럼 된 거 아닐까? 자, 인생 가챠쇼 갑니다. 놔주세요!
연주로 자기 시간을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완료.
그 뒤로 하비 씨는 끝없는 가챠를 하게 되었고 도파민 아저씨가 되었다 한다.
미친 지저스.
끝.